72번 보겠습니다. 기역에서 보면은 a가 2분의 3일 때 b의 값은 5이다 라고 하였는데 a가 2분의 3일 때면 fx는 x-2분의 3의 제곱 더하기 b이고요. 이때 축은 x는 2분의 3일 테고 1과 2는 다음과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최소값은 x는 2분의 3에서 같게 될 것이고 따라서 최소값은 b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b가 최소값이 5여야 하므로 기역 b는 5이다 라는 것은 참이 되겠고요. 니은은 a가 1보다 작을 때, 즉 이 축의 값이 1보다 작을 때, 작거나 같을 때, 그럼 1과 2는 어떻게 존재하냐면 1은 가까워봤자, a에 가까워봤자 여기 존재하니까 이렇게 존재한다고 우리가 써볼 수 있겠고요. 이때 최소값은 f는 f1에서 같게 되겠죠. 따라서 f의 1이 최소값 5가 되어야 하고 f1 값은 1-a의 제곱 더하기 b이므로 이 식을 풀어주게 되면 b는 마이너스 a-1의 제곱 더하기 5, 즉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4 이므로 니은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 디귿을 보았을 때 우리는 a의 범위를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겠는데요. 첫 번째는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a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, 두 번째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거나 같을 때, 세 번째는 a가 2보다 클 때로 설정을 해서 확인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. A가 1보다 작을 때에는 우리가 니은에서 했던 것처럼 b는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4가 나오는데요. 따라서 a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3a 더하기 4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 그리고 9 더하기 4분의 25가 되어서 이것의 최대값을 생각을 해보면 a가 1보다 작을 때이므로 a가 1일 때 최대값 몇을 갖나요? A가 1일 때 6을 갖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계산이 많이 복잡하네요. 네. 두 번째 경우를 살펴볼 텐데요. 좀 더 촘촘히 쓰겠습니다. 이 경우에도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해보면 지금 여기에 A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 1과 2는 1, 2가 존재하는 것이고 이때 최소값이 5라고 했기 때문에 B가 5가 됩니다. 네, 따라서 이때는 A가 1과 2 사이이기 때문에 A 더하기 B가 6과 7 사이가 되겠고요. 이때는 이제 또 최대값이 A가 2일 때 최대값 7을 갖는다는 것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A가 2보다 클 때를 확인해 볼 텐데요. 이때는 A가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1과 2가 A보다 더 왼쪽에 존재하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때의 최소값은 F2가 될 텐데요. 최소값 F2는 실제로 계산하면 2-a의 제곱 더하기 b가 될 것이고 이 값이 5가 되어야 합니다. 따라서 b의 값은 5-2-a의 제곱, 즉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1이 되겠는데요. 이때 a 더하기 b는 b 대신에 다음을 집어넣어 주게 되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5a 더하기 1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분의 5의 제곱 4분의 25 더하기 4분의 29가 되겠고요. 따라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 축이 2분의 5가 될 테고 a가 2보다 클 때이기 때문에 2는 지금 어디에 존재하죠? 2는 여기에 존재하므로 2보다 클 때 이 부분에서 우리는 최대값을 생각을 해줄 거고요. 최대값은 꼭지점에서 갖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a가 2분의 5일 때 최대값 4분의 29를 갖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최대값을 생각을 해주게 되면 6과 7과 4분의 29 중에 제일 큰 것이 최대값이 되겠고요. 1부터 3을 고려하면 a 더하기 b의 최대값은 6, 7, 4분의 29 중에 가장 큰 4분의 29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디귿도 참이 되어서 기역, 니은, 디귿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